네, 오늘은 사무엘하 19장 31절로 39절의 말씀으로 베풀면 인생이 바뀐다. 예, 베풀면 인생이 바뀐다. 우리는 이 일평생을 살아가면서 은혜를 입고 살아요. 은혜를. 네. 은혜를 입고 사는데 은혜를 우리가 감사할 줄 알아야 돼요. 아멘.
아멘.
부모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 그러죠? 그게 이제 은혜를 이렇게 입고 사는데도 우리가 감사할 줄 모르는 거야. 그게 문제죠. 네. 우리가 이 공기가 없어서 여러분 만약에 공기가 없으면 몇 년을 살 것 같아요? 공기가 없으면 몇 년 살 것 같아요? 네? 뭐 내가 볼 때는 1분도 못 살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공기의 고마움을 모르잖아요. 그래가지고 막 공기를 더럽히고 우리 옛날에 한 3, 40년 전에 보면 막 공장에 굴뚝에 연기가 나가지고 막 그러잖아요. 예, 그게 우리나라가 잘 살게 되고 공업이 발전하니까 예, 그게 다 중국으로 건너가서 그렇잖아요. 이 공기의 고마움을 몰라. 공기를 막 오염시켰어. 결과적으로 공기가 오염되는 바람에 지구의 온도가 올라가서 예, 온난화 해가지고 태풍 막 봤죠. 여름에 막 사방에서 막 물에 잠기고 그거 다 누구 잘못이야? 오염시킨 우리의 잘못이지. 공기의 감사함을 모르는 거야. 아무데나 있으니까 막 버리고 막 날리고 난리 하잖아요. 물도 똑같아요, 여러분. 물을 오염시키잖아요. 막 참 원 없이 우리는 쓰죠. 특히 우리나라는 상수도가 웬만한 데 다 들어가 있잖아요. 아프리카는 물이 없어가지고 여러분 흙탕물을 먹고 봤죠? 그런데 땅을 파도 파도 물이 안 나와. 그 땅이 그냥 비가 안 오니까 거북등같이 갈라져 있잖아요. 그래도 우리나라는 복을 받은 나라예요. 그래서 그런 게 없잖아. 얼마나 좋아요. 그 최근에 보면은 이스라엘하고 우리가 힘을 합친다는 얘기가 있어요. 이스라엘하고 우리하고. 이스라엘이 아주 좋은 기술이 있는데 그 기술을 우리가 받아오고 우리가 또 좋은 기술이 있는데 그걸 주고 해서 이스라엘하고 우리나라가 힘을 합치면 세계에서 제일 간다 이 말이에요.
여하튼하고 이 물도 또 오염되면 이 물이 화를 냅니다. 물이 썩어서 지금 뭐 여러분 아시다시피 일본의 무슨 방사능 오염수 뭐 처리수라고 하지만은 그것이 이제 나가서 근데 어떤 사람은 또 그 아주 안 좋은 사람이 아니 뭐 신안 무안 소금도 안 좋아진다는데 그 폐수가 돌아가지고 와도 우리나라는 수십 년 있다가 와. 다 희석되고 결국 여기에 있는 소금들이 앞으로 정말로 금, 소금 할 때 그게 금이라는 뜻이거든요. 금처럼 귀해진다. 그리고 또 이 신안 무안 이 땅 바다 염전 밑으로 들어가면요, 아주 그 무슨 리튬인가 그게 너무 많다는 거예요. 세계에서 제일 많다는 거지. 뭐 남들이 그래요. 얼마나 더 캐봐야 알겠지만, 그래서 우리나라가 복받은 나라지만 하여튼 물도 귀하다. 소금물도 귀하다. 그 막 쓰고 막 버리면 안 된다. 그게 이제 우리가 그런 걸 감사하면서 은혜를 감사해야 돼. 공기가 주는 은혜 감사하고 물이 주는 은혜 감사하고. 아멘.
아멘.
우리 교회에서 별로 감사 안 하지 여러분. 예배 이렇게 들을 수 있게 따뜻하고 시원하고 얼마나 좋아요. 저거 하나 놓는데 우리 고생했잖아. 응? 저걸 놓으니까 여름에 시원하고 올여름에는 냄새도 덜 나고, 어? 저기요 또 제습을 해가지고요. 제습, 습기를 없애가지고, 응? 아주 용량도 좋더라고. 저기 아주 딱 맞게 샀어요. 어? 우리가 그전만 해도 저 로비에 낮에 보면은요, 그 바닥이 서리가 앉은 것 같아. 그래서 이렇게 손으로 밀면 막 물이요, 물. 그 습기가 차서. 근데 올해는 그런 경우 한 번도 없은 거 감사합니다. 우리는 그런 은혜뿐만 아니라 부모님의 은혜, 날 낳아주신 은혜, 또 우리 또 자녀가 없는 집 없죠? 자녀를 주신 은혜, 이게 다 은혜야. 여기까지 인도하신 것 은혜.
아멘. 또 우리를 다 예수 믿게 해주신 은혜. 세상 사람들이 다 지가 믿나요? 하나님이 다 믿음 주셔야 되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이 내 이름 불러주셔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항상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은혜를 악으로 갚으면 안 돼요. 성경에 보면 은혜를 악으로 갚는 사람이 있어요. 창세기 16장 4절에 나오는데 하갈이라는 계집종이 그 집 주인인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를 멸시하는 사건이 나오죠. 아니 자기가 그 사람들이 애굽에 가서 애굽 왕이 떠날 때 여차처에서 떠날 때 그 몸종으로 줬으면 지는 몸종이면 감사하고 또 아브라함은 부자니까 잘 먹고 잘 사니까 열심히 일만 하고 이렇게 하면 되는데 그만 여차여차해서 아브라함의 씨를 가졌다고 해가지고 그 주인을 멸시하고 그 은혜를 뭐요? 악으로 갚는 거예요. 악으로. 16장 4절 읽어보니 아브라함이 하갈과 동침하였더니 하갈이 잉태함에 그가 자기의 잉태함을 깨닫고 그 여주인을 멸시한지라. 멸시하는 거예요. 사람은 부모의 몸속에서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사람들의 도움을 받는 거예요. 아멘. 모세는 어머니, 부모님의 가족의 도움을 받지요. 또 그를 죽여야 되는 산파의 도움을 받지요. 누나 미리암의 도움을 받지요. 또 심지어는 애굽에서 오직 유일하게 그를 살려낼 수 있는 바로 공주의 도움을 받지요. 이 도움을 받고 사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나라의 도움, 또 나중에 살인을 해도 또 광야에 도망갔는데 그 장인 이드로의 도움, 이드로가 또 자기 또 딸을 아내로 주고 거기서 또 자녀를 낳고 하나님이 또 그를 사용하여서 홍해를 건너게 하고 광야를 지나게 하고, 그러니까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 아멘. 우리가 생각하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 것이 없는데도 우리는 은혜를 잊고 살면서 자꾸만 그 은혜를 잊어버릴 뿐만 아니라 그 은혜를 악으로 갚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바르실래, 우리 31절에 보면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가, 그죠? 바르실래가, 이 바르실래라는 이 사람은 뭐 특별한 뭐 의미는 없지만은 하여튼 그 바르실래라는 사람이 다윗을 도와주는 거예요. 다윗은 지금 압살롬에 쫓겨가지고 지금 요단강을 건너가지고 지금 이국 땅에, 이방 땅으로 들어갔다고요. 거기서 누구한테 죽을지 어려움을 당할지 뭐 알 수 없는 그런 환경에서 바르실래라는 사람이 그 고난에 처한 다윗을 도와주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우리가 평소에는 도움을 받으면 잘 몰라요. 근데 어려울 때 도움을 받으면 너무 감사한 거야. 정말로 감사. 그 은혜를 여러분 잊지 말아야 돼. 은혜를 또 갚아야 돼. 뭘 은혜를 은혜로 갚아야 돼. 할렐루야. 특별히 여러분 은혜를 입을 때는요, 하나님이 은혜를 입힐 때는 사람을 통해서 입힙니다. 사람. 도울 자를 붙여주신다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인생에 여러분을 도와준 그런 분들을 잊지 않고 감사하며 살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원합니다. 예. 오늘 이 압살롬에게 도망하는 그런 다윗을 오늘 본문에 어떻게 바르실래가 해주는가 잘 나타나 있어요. 다윗이 마하나임에 이랬을 때 암몬 족속에 속한 랍바 사람 나하스의 아들 소비와 로드발 사람 암미엘의 아들 마길과로 걸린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가 침상과 대야와 질그릇과 밀과 보리와 밀가루와 볶은 곡식과 콩과 팥과 볶은 녹두와 꿀과 버터와 양과 치즈를 가져다가 다윗과 그와 함께한 백성으로 먹게 하였으니 이는 저희 생각에 백성이 들에서 실향하고 곤하고 목마르겠다 함이더라. 아멘. 이거요, 지금 제가 부른 여러 가지 곡식들 하나하나 안 귀한 게 없어. 다 귀한 거요. 그러죠? 다 귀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려운 이웃을 위해서 내게 있는 귀한 것을 베푸는 그런 바르실래 뿐만 아니라 바르실래는 평소에 그렇게 하다 보니까 주위에 그와 함께 따르는 자가 많은 거야. 여러분 자꾸 베푸는 사람 주위는 자꾸 사람들이 따라요.
내 거 내 거 하고 꼭 잡고 있으면 사람들한테 외면당하고 왕따당하고 멀리 한다고요. 그러니까 여기 보니까 뭐 여러 사람의 이름을 부르고 있네요. 응? 그 사람들이 다 같이 돕는 거예요. 바르실래가 가기만 하면 그 사람들이 나타나서 도와줘. 여러분들이 어디 가기만 하면 도울 자들이 나타나요. 할렐루야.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도울 자가 많아야 돼. 도울 자가. 내 인생에 도울 자가 많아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 도울 자는 바로 내가 베풀 때, 아멘. 내가 베풀 때 도울 자들이 하나님이 붙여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도 하나님이 도울 자를 붙여서 쓰시지만은 내 스스로가 자꾸만 베풀면 도울 자를 붙여주셔서 내 인생이 바뀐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죠? 말씀의 제목이 베풀면 인생이 바뀐다. 여러분의 인생이 아름답고 귀하고 복되게 바뀌길 위해서 축원합니다. 그 남은 인생은 평안이요, 기쁨이요, 아멘도 안에 감사요, 섬김이요, 기도요, 예배요. 할렐루야. 남은 생이 아름다워야 돼. 그리고 여러분 하나님이 혹 부르실 때 예수님이 재림하기 전에 부르시면 어떡하냐? 잘 그 소천할 때도 자는 것 같은 모습으로. 김상래 집사님도 누가 보니까 자는 모습이, 이거 주무시는지 소천인지 모르. 옛날에 제가 백년교회 섬길 때 그 김동림 권사님이라고 했는데 하필이면 내가 서울 갔을 때 그것도 예배 드리러 가다가 쓰러져서 말씀도 못하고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내가 급히 내려와서 아직 입관하기 전이라 내가 그 병풍을 쳐놨는데 그거 갔어. 갔더니 아직도 얼굴을 덮지도 않고 있어. 내가 급히 내려와. 그런데 주무시는 것 같더란 말이에요. 주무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뭘 했냐? 권사님, 내가 왔으니까 그만 일어나시오. 권사님, 내가 왔으니까 그냥 바로 일어나시오. 내가 그래. 그 다음 뭐 또 여러 가지 얘기가 있지만은 생략하고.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노후가 아름답고 하나님 주신 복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아멘. 소천할 때도 얼굴이 천사의 얼굴이야. 이 주무시는지 돌아가신지 모를 정도로.
호스피스라고 이제 돌아가시기 직전에 이렇게 살펴주는 그런 기관이 있어요. 저도 호스피스 훈련을 받고 호스피스를 잠깐 한 적이 있어요. 그래 꼭 이렇게 돌아가실 분, 응? 돌아가실 분 이렇게 침상에 누워놓고 이제 숨만 쉬는 거야. 숨만 겨우 정신도 없고. 그래가지고 죽은지도 모르니까 이 종이를 화장지를 갖다 코에 대고 여기 흔들리나 안 들리나. 왜냐하면 숨 쉴 때도 워낙 작게 숨을 쉬니까 잘 몰라. 그런데 그때에 예수를 믿는 분들은요, 주무셨냐, 이거 돌아가셨냐 몰라가지고 그 간호사를 불러. 그래 불러서 보면 안 돌아가셨다 이럴 때도 있고, 그게 또 그 사이에 언젠가 모르게 이제 진짜로 돌아가시는 거예요. 그러면 얼굴이 굳지도 않고 환하시다고요. 천국을 바라보니까. 아멘. 그래서 제가 늘 이렇게 어르신들 이제 소천하기 직전에 그 얘기합니다. 꼭 내가 말은 못하고 눈은 못 떠도 내 정신은 다 귀는 들린다고. 마지막까지 귀가 들려요. 그리고 더욱 마지막은 보인단 말이에요. 뭐가 보이냐? 환상으로 보인다. 그때 검은 쪽이 있고 밝은 쪽이 있으면요, 검은 쪽을 절대로 바라보면 안 돼. 밝은 쪽을 바라보고. 아멘. 예수님, 나를 천국 문으로 인도해 주옵소서. 그러면 천국으로 샥 들어간다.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지 그 검은 데를 검은 데가 바라보면 그 악한 마귀 사단들이 팍 채서 지옥으로 끌고 가는 거예요. 그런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천국만 내가 귓속으로 얘기를 해요. 듣지 못하니까 귓속으로, 그 눈도 못 뜨잖아. 그러니까 귓속으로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딱 밝은 것과 어둠이 있으면 절대로 밝은 것만 바라보라고. 여러 사람에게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받은 은혜가 크기 때문에 일평생 살면서 베푸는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베풀어야 돼. 할렐루야. 베푸는 사람은 하나님이 축복을 해주시는데 불행한 인생을 행복한 인생으로, 막힌 인생을 뚫어지는 인생으로, 불통한 인생을 형통한 인생으로 만들어주시는 게 바로 하나님이죠. 아멘. 우리 성경에 보면 노아가 홍수가 끝나고 노아가 가져 나온 그 재료가 있어요. 그 외 포도를 가져와, 포도씨를 가져와서 그걸 심었단 말이에요. 그 이제 포도가 좋은 점도 있지요. 그렇지만 그걸 심으니까 그만 양이 많으니까 술이 돼버렸어. 그래서 술을 마시는데 어느 날 노아가 술을 마시는 바람에 <laughs> 너무 과음을 해서 막 열이 나고 하니까 옷을 홀라당 벗고 누워 있었는데 그 아들인 그 함이 그 아버지 방에 갔다가 아버지를 봤단 말이에요. 아버지 부끄러움을 보고는 그냥 보고 가만히 있어야 되는데, 어? 아이고 내가 잘못 봤구나 하고 그만 못 본 척 해야 되는데 그냥 나와가지고는 온 형제들하고 식구들 가족한테 얼러리 끌러리 이렇게 흉을 봤다. 나는요 성경을 보면서 놀라운 사실은요, 노아가 어떻게 저주를 하냐, 함의 아들 가나안까지 저주를 하는 거예요. 나는 여기서 놀라운 거예요. 내가 잘못하면, 내가 남의 흉을 보고 내가 남을 못되게 하고 내가 남을 거짓 증언하거나 이렇게 비난하면 내 자식들이 안 되겠구나. 그런 생각을 이 대목에서 했어요. 우리가 살아가는데 우리 대에서 끝나는 게 아니잖아. 하나님은 자손 만대 축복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흉을 보거나 남을 미워하거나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게 바로 아래로 내려가 버린다고요. 아랫대로. 그러므로 우리는 늘 감사하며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성경에 보면은 그 강도 만난 이웃이 나옵니다. 강도 만난 이웃은 그를 기름을 붓고 그 강도 만나서 받은 상처를 치료해 주는데 자기 또 일이 바쁘니까 그 여관 주인에게 맡기고 잘 나머지를 좀 부탁한다 하고 자기하고 아무 상관이 없어. 우리로 말하면 도와줄 이유도 없어요. 그런데 그가 도와주고 또 나중에 돈이 많이 들면은 내가 돌아와서 갚겠노라. 그런 강도 만난 사람의 이웃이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럴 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크게 축복해 주십니다. 우리 인생은 바다와 같아요. 항상 잔잔하고 고요하진 않아요. 우리 얼마 전에 태풍이 왔잖아요. 나는 태풍이 올 때마다 또 우리 무안 쪽에 <laughs> 신안 쪽에 오지 말고 저 중국 그쪽으로 올라가든지 저 일본 그쪽으로 가든지 늘 그렇게 기도해요. 내가 백련교회에 있을 때는 태풍이 왔어요. 태풍이 왔는데 제가 직관 목수하느라고 좀 나무로 세운 이 앞에 달아냈는데 뭐 기초가 튼튼한 거 기초도 없지요 뭐. 아, 근데 만약 바람이 덜렁 날아가면 지금 우리 기도원도 내가 걱정이야 그랬어. 장로님. 지붕. 어?
그게 덜렁 달아가지고요 땅에 파대기를 치는데 나는 걱정이 뭐 그러면 또 나중에 고치면 되지. 중요한 건 남의 뭐 곡식이 있는 밭에 가서 쳐면 그거 어떻게 할 거냐, 그거 어떻게 할 거냐. 그래서 어떻게 하냐, 태풍이 올 때는 그 기둥을 밤에, 어? 태풍이 올 때 어떠냐, 태풍이 계속 불잖아요. 확 불었다가 또 조용하게 또 확 불어서 그렇게 합니다. 그럴 때마다 기둥을 놓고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태풍을 지나가게 해주시고 이 기둥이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밤에 잠도 못 자고 그렇게 해. 그 새벽쯤 되면 조용히 지나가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런 적이 많단 말이에요. 예? 우리 인생은 풍랑이 오고 태풍도 옵니다. 예? 그때는 우리는 어떠냐? 절망하지 아니하고 희망으로 주님 앞에 나와야 돼. 아멘. 평소에 우리가 이웃을 돕고 섬기고 정말로 잘하면, 충성하면 우리가 어려울 때에 누가 나를 도와주느냐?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또 도울 자를 붙여주셔서 할렐루야, 그런 어려움이 풍랑이 다 지나갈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베푸는 삶이 기초가 되어야 돼. 기본이 돼야 돼, 여러분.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예? 지금 그 전쟁 중에도 여러 나라가 돕잖아요. 어? 우크라이나 그 전쟁 보면은 그 하도 총을 쏘니까, 포탄을 쏘니까 총만 있으면 소용없지. 총알이 있어야 되잖아요. 어? 소련도 그렇고 다 없어. 그런데 우리나라가 그래도 총알 만드는 선수요. 양을 많이 만들어가지고 직접 줄 수는 없으니까 미국에 팔아가지고 미국에서 공급하고 그러잖아요. 우크라이나 입장에서는 미국이 돕지요. 여러 나라가 돕잖아. 그 나라가 미운 짓을 했다면 도와주겠냐고요. 그 나라가 평소에 남하고 싸움질을 하고 그랬다면 도와주겠냐고. 그들은 착하고 정말로 열심히 그냥 농사하고 그런 사람들이. 그래서 유럽에서도 그 나라를 인정해 주잖아요. 어려울 때 여러분 도와주는 것은 바로 평소에 우리가 어떻게 했냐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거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어려울 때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와서 우리의 행위록을 보는 거야. 아, 이렇게 돕고 이렇게 섬기고 이렇게 베풀었구나. 아멘.
아멘.
그래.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요한복음 11장 35절에 보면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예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정말로 눈물을 흘리시며 도울자를 붙여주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웃들에게 우리는 어떻게 위로를 할 것인가? 내가 물질이 있으면 물질로 하지만은 또 우리 입이 있으니까 입으로도 할 수가 있어요. 따라합니다. 얼마나 힘드세요?
얼마나 힘드세요?
얼마나 아프세요?
얼마나 아프세요?
제 마음도 찢어지네요.
제 마음도 찢어지네요.
그리고 그 상처를 어루만져 줍니다. 기름을 발라줍니다.
아멘.
약이 있으면 약을 발라줍니다.
아멘.
싸매어 줍니다. 끝까지 도와줍니다.
아멘.
일회성으로 아니라 늘 이렇게 도와줘요. 아멘.
아멘.
이사야 40장 1절로 2절에 보면 참 위로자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 내 친한 목사님이 무슨 걸로 이렇게 하는데 그 답을 뭐라 주냐? 오직 예수뿐입니다. 오직 예수뿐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의 하는 모든 행위를 주님께서 익히 아시고 이제 우리가 베풀고 살 때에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바꿔주시고 행복한 인생, 아름다운 인생, 아멘, 복된 인생의 주인공이 되게 하실 줄로 믿었고, 정말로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속에 깊이 박혀서 남은 생은 내가 이웃을 도우며 살리라.
아멘.
남은 인생을 내가 베풀며 살리라. 남은 인생은 내가 섬기며 살리라. 그래서 자손 만대 복을 받아 누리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부족하고 연약하고 받은 은혜를 감사할 줄 모르는 그런 삶을 사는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을 받아 싸움에 베풀며 섬기며 주의를 잘 감당하는 귀한 성도들 다 되어서 자손 만대 축복을 누리며 남은 인생이 아름답고 복된 인생으로 변화되어지는 귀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